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로보카폴리 지난번에 저 종이접기 반을 했었고 나머지는 여러분께 여쭤보고 할지 안 할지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나머지 반도 보고 싶다고 하셔서 나머지 반도 이렇게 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반 시연하기 전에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나머지 반도 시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는 카메라가 나와 있네요. 헬리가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먼저 이렇게 접은 것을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리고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선을 따라서 이쪽으로 접어 올린대요. 이렇게 접어 올리고, 그리고 이 선을 따라 접어 내린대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을 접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고요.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쪽 이 모서리를 뒤로 이렇게 접어 넘겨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미리 접어 놓은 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을 이용해서 풀을 붙이고, 여기 삼각대가 있어요. 이 부분에 딱 올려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만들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병아리네요. 포크집에 병아리가 놀러왔어요. 자, 그래서 네 종류의 병아리가 있는데 세 종류는 이렇게 미리 접어봤고요. 자, 나머지 한 종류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뒤집으셔서 양쪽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중심선으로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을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마지막에 이 모서리 두 군데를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병아리 접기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병아리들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한 마리 붙이고요. 이렇게 또 한 마리 붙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병아리 한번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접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돛단배 접기네요. 푸른 바다에서 마린이 돛단배를 만났어요. 자, 먼저 접어놓은 돛단배, 완성된 돛단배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자, 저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돌리셔서 이 끝이 이렇게 오게 하셔서 이 반으로 딱 접어주세요. 반으로 쭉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셨죠? 그 다음 이 끝을 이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간단하게 돛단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완성된 돛단배 붙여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배를 붙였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연필이네요. 진이 연필로 발명품을 그려요. 자, 연필 미리 접은 완성품 이렇게 접어왔고요. 자, 한번 접어볼게요. 자, 먼저 선을 따라 이렇게 이 선을 따라 접어내린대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이쪽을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하셔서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연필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연필 붙여볼게요. 그래서 필통인가요? 필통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네요. 자, 다음만 접기로, 종이접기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엔 물고기 접기네요. 미니맥스는 맥스가 기르는 물고기예요. 자, 그러면 완성된 4마리인데요. 그 중에 3마리 이렇게 완성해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마리 접어볼게요. 뒤집으셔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대각선으로 해서. 그 다음 이쪽을 따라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 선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선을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접어주시고, 이쪽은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물고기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물고기 한번 붙여볼게요. 자, 어떤 물고기를 붙여볼까요? 이게 울고 있네요, 물고기. 울고 있는 물고기 한 마리 이렇게 붙여보고, 그 다음 이 물고기 붙여볼게요. 그래서 두 마리만 붙일게요. 꽉 차네요, 어항이. 자, 다음 접기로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버스네요. 스쿨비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스쿨버스예요. 자, 이번에도 4대인데요. 3대는 미리 만들었고 한 대를 이제 접으려고 했는데 <laughs> 모르고 미리 접어버렸어요. 그래서 일단 다시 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반으로 딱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모서리 있죠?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좀 잘못 접었네. 자, 그러면 어떤 이 버스는 여기 있으니까요. 나머지 3대 중에 2대만 붙여볼게요. 자, 초록색 버스하고 그 다음 빨간색 버스 붙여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 다음 접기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이에요. 메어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접어 붙여요. 자, 네 종류인데요. 이번에도 세 종류는 미리 이렇게 접어왔고요. 자, 마지막 한 종류 한번 접어볼게요. 뒤로 돌리셔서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시고 이쪽을 접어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쪽 모서리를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위쪽 모서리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주시면 아이스크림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완성된 아이스크림 붙여볼게요. 자, 보라색 아이스크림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 또 하나만 더 붙여볼게요. 파란색 아이스크림 붙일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도 완성이 됐고요. 다음 종이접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토끼가 나와 있네요. 소풍을 가던 스쿨비와 아이들이 토끼를 만났어요. 자, 이번엔 두 종류고요. 파란색 토끼는 미리 만들어 봤고 분홍색 토끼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반으로 대각선으로 반을 딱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뒤집으셔서 이쪽은 이렇게 밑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이 선을 따라서 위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선을 따라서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해서 맞추셔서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모서리를 안쪽으로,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쪽으로 이 밑에 쪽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토끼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그래서 파란색 토끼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파란색 토끼를 여기 이곳에 착 붙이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접기로 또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집이네요. 공사장 친구들과 빌더씨가 집을 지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두 종류고요. 한 종류는 일단 만들어 봤고, 자, 다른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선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돌리셔서 이 선을 따라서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펼치시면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펴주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뒤집으시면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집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렇죠? 여기다가 한 채, 그리고 이 위쪽에다 한 채 이렇게 붙일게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고 다음 만들기 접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로켓이네요. 진이 발명한 로켓을 접어요. 이번엔 네 종류고요. 세 종류는 미리 이렇게 접어서 완성해서 가져왔고요. 마지막 한 종류 접어볼게요. 선을 따라서 이 뒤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접어주시면 로켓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켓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해서 하나 붙이고요. 그 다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대를 또 붙이고요. 한 대만 더 붙일게요. 이건 있으니까 이건 제외하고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붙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죠? 다음 또 종이접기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하트네요. 엠버가 하트 풍선을 나눠주고 있어요. 자, 이번엔 두 종류고요. 하나는 이렇게 완성해서 가져왔고 나머지 하나 접어볼게요. 근데 한번 접다가 잘못 접어서 일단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뒤로 보시면 이 선을 따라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 이쪽 선을 따라 올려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하셔서 이쪽을 뒤로 접어주시고 양옆도 뒤로 이렇게 접어서 넘겨주세요. 그러면 하트 접기 완성입니다. 이 부분이 안 보여야 되는데, 자, 다시 안 보이게 딱 접을게요. 그래서 완성입니다. 자, 그래서 하트 풍선, 이 풍선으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풀을 발라서 이렇게 하트 풍선을 붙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수박이네요. 폴리와 헬리는 수박을 좋아해요. 자, 수박 두 개고요. 두 종류고, 하나는 이렇게 접어서 완성을 해봤고, 나머지 하나 또 접어볼게요. 자, 이 선을 따라서 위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 선을 따라 또 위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위로 또 접어주시고요. 이 선을 따라서 또 접어주세요. 이쪽도. 그리고 나서 반으로 접어주시면 완성인데요. 반으로 이렇게 뒤로 하셔서 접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그럼 완성된 수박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가운데를 좀 붙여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불을 칠해서 이쪽에 하나만 붙일게요. 여기 커서. 자, 이렇게 붙이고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접기로 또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돼지네요. 덤프가 농장에서 돼지를 만났어요. 자, 한 종류 돼지는 이렇게 미리 접어놨고요. 다른 한 종류 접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쪽 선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선을 기준으로 반을 딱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 이 양쪽 모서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을 이쪽으로 하나 올리고 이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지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붙여볼까요? 자, 이 돼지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렇게 딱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돼지 종이접기도 완성이 되었네요. 자, 이번엔 컵인데요. 벨르 아주머니가 컵에 물을 담아 마셔요. 이번에도 두 종류고요. 자, 컵, 완성된 컵 하나 가져왔고, 그 다음에 한번 하나는 또 접어볼게요. 이렇게 가운데를 대각선으로 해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 선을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비스듬히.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종이 하나만 해서 밑으로 하나 내려주시고, 반대쪽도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얘를 이렇게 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컵 완성이고요. 자, 완성된 컵을 붙여볼게요. 이건 여기 붙여 있으니까 이거를 붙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딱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만들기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엔 펭귄이네요. 캠프가 남극에서 만난 펭귄을 접어요. 일단 총 4종류고요. 이렇게 3종류는 미리 접어서 완성을 해놨고, 자, 한 종류 접어볼게요. 자, 양쪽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선을 따라서 한쪽 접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 이 선을 따라서 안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딱 접은 다음 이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눌러서 이렇게 머리를 들어 올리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종류 붙여볼게요. 이건 있으니까 됐고, 이렇게 해서 다리 붙이고, 또 분홍 색깔 펭귄도 이렇게 해서 한 마리 붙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펭귄도 이렇게 붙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알라고요. 캡이 숲에서 코알라를 보고 인사해요. 자, 두 종류고요. 코알라 하나는 이렇게 완성해서 가져왔고, 하나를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대각선 가운데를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 선을 따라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이쪽 선을 따라서 접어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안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이 귀두는 아래쪽으로 양쪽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코알라 완성입니다. 그러면 접어놓은 코알라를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코를 붙여서 붙일게요. 여기에다 붙이라고 이렇게 자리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코알라 접기도 완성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고래고요. 브룸스터 항구에 밍밍의 친구 고래가 놀러왔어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두 종류고 한 종류는 미리 완성해 놨고요. 자, 한 종류 접어볼게요. 자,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먼저. 그 다음 반으로 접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선을 따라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 비스듬히 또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모서리를 따라 이렇게 접어주시면 고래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미리 만들어 놓은 이 고래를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고래를 이렇게 이곳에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자, 다음 만들기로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매미고요. 헬리가 부엉이 숲에서 매미를 보았어요. 총 4종류고 3종류는 이렇게 미리 완성을 해왔고요. 자, 마지막 한 종류 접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반을 접고요. 이렇게. 그 다음 이 선을 따라서 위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선을 따라서 내려주세요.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또 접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매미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 마리만 붙여야 되겠네. 가운데 어떤 거를 붙여볼까요? 이 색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4개는 로보카폴리 구조대 변신 이야기 색종이에요. 색종이를 순서대로 접을 때마다 용감한 구조대의 멋진 이야기가 펼쳐져요. 이야기를 다 읽은 뒤에는 자동차 모양의 구조대를 로봇 모양으로 변신시켜주세요. 자, 그러면 폴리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뒤로 뒤집으셔서 접으면서 읽으면 된대요. 자, 먼저 타이어에 구멍이 났어. 스쿨비 살려. 다음 두 번째 2번 스쿨비가 위험에 빠졌어. 그 다음 3번 폴리, 스쿨비가 있는 곳으로 출동해줘. 그 다음 마지막 4번 출동이다. 자, 그래서 이 모서리가 이렇게 만나게 접어주세요. 출동이다 하면 누가 출동할까요? 자, 이렇게 하나 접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하나 접고, 이걸 잘 만나게 접어야 될 텐데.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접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쪽을 이렇게 올리면, 올려서 뒤집으면, 아, 이렇게 더 접어야 되겠구나. 완전히 이렇게 작게 닫게 접어주세요. 안 보이게끔. 자, 이렇게 해서 폴리가 출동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뒤집어서 양쪽을 가운데 맞춰 접으면서 팔 부분을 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로봇 폴리로 변신이 되네요. 자, 이걸 더 잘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원래 맞춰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폴리 변신 이야기 색종이 폴리 편부터 한번 접어봤고요. 이제 다음 누구 할까요? 네, 로이 해볼게요. 집에 불이 났어. 어서 도와줘. 스푸키네 집에 불이 났대요. 자, 그러면 스푸키를 빨리 구해야 해. 엠버가 말하네요. 그리고 진이 말해요. 로이, 스푸키가 있는 곳으로 출동해줘. 4번 출동이다.
자, 그러면 한 명씩 또 접어볼게요. 로이가 출동하는지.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딱 해서 접어야 되겠죠? 그러면 로이 출동! 자, 변신한 로이, 로봇으로 변신한 로이를 보고 싶으면 하시면 이렇게 팔이 나오겠고, 앞면 접어주시고, 옆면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만나게 해주시면 로봇으로 변신한 로이 완성! 자, 그러면 다음 엠버 해볼게요. 자, 돌에 맞아 머리를 다쳤어. 나 좀 도와줘. 포크가 다쳤어요. 돌에 맞아서 머리를 맞아서. 큰일 났어. 포크가 다쳤어. 엠버, 포크가 있는 곳으로 출동해줘. 출동이다. 자, 한 명씩 또 접습니다. 엠버가 출동할 수 있도록. 그러면 이렇게 하면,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면 엠버 출동! 자, 로봇으로 변신한 엠버를 만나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쪽, 이렇게 해서 또 한쪽 맞춰지면 엠버가 로봇으로 변신을 했네요. 자, 다음은 헬리. 숲속에서 길을 잃었어. 캡이 길을 잃었어요. 숲속에서. 캡에게 길을 찾아줘야 돼. 찾아줘야 해. 로이가 말하네요. 지니, 헬리, 캡이 있는 곳으로 출동해줘. 출동이다. 자, 모서리 또 접어주세요. 헬리가 출동할 수 있도록. 한 면, 또 한 면, 반대쪽도 한 면, 또 한 면. 이렇게 하고 밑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짜잔, 헬리가 출동을 했고요. 자, 로봇 헬리로 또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뒤로 이렇게 잘 접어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만나게 해주시면 변신한 헬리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로보카폴리 진짜 첫 종이접기 100 모든 시연을 마쳤는데요. 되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지금 바로 꾹꾹 눌러주세요. 참, 그리고 종이접기 이거는 어린 아이용이었어요. 그래서 쉬었는데 제가 또 종이접기 좀 어려운 거를 구입을 했거든요. 자, 보시면 프린세스 종이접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종이접기 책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색종이를 따로 구입해서 해야 하는 거거든요. 제가 다음 시간에 이 종이접기 시연, 이거는 종류도 많고 하기 때문에 나눠가지고 제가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